밥 먹고 와야겠다.
아니, 씨발. 뭐야, 이거. 아, 그 클랜 나간.
존나 세 비존.
아이고, 기둥 중간.
이 층, 이 층이랑 기둥. 기둥 잘랐고. 이 층 둘.
이 층 둘.
바짝. 뒤치 둘, 뒤치 셋이야, 뒤치 셋.
이 와중에 포카 걸리고.
이 층에 씨포 두 개 깔아놨어요. <laughs>
귀찮아 더 나이스.
라스트.
설대 앞에, 설대 앞에. 설대. 나이스.
오.
아니, 이 새끼들 어떻게 좀 해봐.
와, 반샷.
뭐야, 시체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가 상대한 팀은 거의 우주 드림팀이라 보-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쿠키도 괜찮아?
예.
어, 수로 하나.
이 층 하나.
턴, B 터널 둘이었어.
뒤에.
쪽방 조심.
아, 깜짝이야.
나, 나의, 나의. 야, 문 열 때 말할게요.
네.
뭐야, 뭐야, 뭐야.
라스트 기역자, 기역자.
적백컷. 연막.
잠깐만.
나이스.
나이스. 탄 맞았고.
천천히 해요.
나이스. 들어온 거야.
나 하나.
나온 거 하나 짤.
하나 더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깜짝이야.
이 층 짤.
터널이었어요.
누워있어.
나이스.
나이스.
기녹가게 일 층 조심. 삼 층.
삼 층.
나이스.
와.
와, 이겼다. 드림팀.